아, 대전다음은 쌀떡인데? 저는 떡볶이에 다진 마늘 안 넣습니다. 배달 대 배말랭이다. 배말랭 대 핫식당으로 애가 투병 생활했잖아. 그 이후로 전반적으로 음식이 슴슴해졌어.
자, 결국 이 둘이 붙습니다. 배말랭 대 핫식당, 핫식당 대 배말랭! 핫소스 유니버스의 자존심을 건 요리 대결! 자, 오늘은 특별히 일반인 심사위원이 함께 하는데요. 블라인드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아니 근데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옛날에 이긴 거 아시죠? 고추 잡채 만들어가지고.
아, 맞다. 근데 싸빨렸지, 형.
제가 그때 암에 걸려가지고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았었어요.
알겠습니다.
저도 코로나 걸렸었어요.
아, 좀 애매한데요.
아, 팽팽합니다.
각오 한마디씩 들어보겠습니다. 각오.
일단 일반인 심사위원인 만큼 내 기준에서 최대한 맛있는 거를 만들어내겠다. 저 저번 떡볶이랑 다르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구독자분들이 오시는 만큼
네, 알겠습니다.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예!
끄덕.
아, 아침에 밥을 안 먹어서 영수증 처리 된다 그랬죠?
아, 그럼요.
떡볶이의 제일 비결입니다. 애플크림 카스테라. 같이 비법 좀 누리실래요?
아, 좋습니다. 카스테라.
기본 재료는 제가 들었고 떡을 선정해야 되는데 쌀떡 하면은 다 난 줄 알고.
어,
아니 사장님 떡 뭐 하실 거예요?
전 밀떡이죠.
아 근데 이러면 블라인드 안 되지 않아요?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떡으로 통일하는 거 어때요? 왜냐면은 제가 쌀떡하면 당연히 사람들이 여기 배말랭 채널이니까 배말랭 오빠 이기게 해줘야지.
아니 근데 핫소스 팬으로 뽑긴 했어요. 아, 그럼 가위바위보 해요.
아이 그런 게 아이
알았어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밀떡. 내가 효과까지 모를게.
밀떡에.
하마터면 쌀떡으로 만들 뻔했네. 와, 조질 뻔했네 이거. 당연히 밀떡이지.
처음부터 좀 꼬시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굉장히 여유가 있으시네요, 지금.
파, 양배추 이거면 되고.
오.
형우가 진짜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 만들어.
아, 진짜요?
아, 옛날 추억의 맛.
추억의 맛.
내 입맛에 딱 맞아. 네가 만약에 하다가 맞다 뭐 깜빡했다면 내가 바로 가서 사올게. 우리는 핫식당 팀이니까.
이야.
아, 정말 건우 이 녀석 잘하는 놈이 맨날 이런 그 판 깔아주면 또 떨어해. 떨려가지고 얘가 잘 못해.
아니 다시다 어디냐?
원래 같았으면은 제일 저렴한 걸로 사는데 진짜 오늘 약간 재료값 안 아낍니다. 좋고 맛있는 걸로. 아, 오뎅 오뎅 오뎅. 아, 요거 때문에 좀 땡기거든요. 양념이 잘 밴대요. 1등이라고 적혀있어. 그리고 승리의 증표가 들어있기 때문에. 아니, 평소랑 똑같이 해. 나 왜 이래? 나 너무 깝치고 있어 지금. 부산홍국으로 갑니다. 밀떡 밀떡. 내가 이겨서 밀떡 사야 돼. 밀떡 해야 돼.
밀떡이 원래 오리지널이야.
쫄깃한 밀떡으로 간다. 난 다 됐어 이제.
잠깐.
금지요. 아, 재료 보지 마.
제철. 있잖아.
아, 재료 보지 마세요.
아니 슬쩍 어떤 거 샀는지 한번 볼 수 있잖아요. 빵은 왜 이렇게 샀어요?
이거 내 비법이에요.
끄덕.
자, 이렇게 해서 장을 다 봐왔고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여기 일시 아저씨 준비되셨나요?
네.
오늘 초밥 몇 개 만들 거예요?
마바리 몇 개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숨막히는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세팅 다 하신 건가요?
네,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예, 스타트만 해주세요, 신호만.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본인도 지금 다 기싸움?
누가 떡볶이 화요일로
오!
어떤 미친놈이 불맛 떡볶이를
오!
어? 이게 킥인데?
킥 한 대 맞아야겠다.
오! 에이! 정말 뜨거운데요. 과연 이 대결의 우승은 누가 할지. 자, 그렇다면 제1회 핫식당 대 배말랭, 배말랭 대 핫식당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Fuck you! 아, 배말랭 씨는 냄비에 수돗물을 받기 시작했고요. 우리 도련님께서는 슈퍼에서 산 생수를 붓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우승은 누가 할지 끝까지 지켜봐 주시옵소서.
여기서 제 킥 들어갑니다.
바로 촬영합니다.
양배추야 사랑해.
야! 끝! 경기 끝!
떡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오! 너무 좋아. 더 할 필요도 없어. 고운 쪽으로, 최대한 고운 쪽 씁니다, 저는. 자, 한번. 자, 베트남 고춧가루 들어갈게요. 이게 저번에 많이 넣으니까 엄청 맵더라고요. 이 정도? 먼저 넣어볼게요. 사실 떡볶이는 다시다 싸움이긴 합니다. 한 숟가락. 멸치 다시다 반 숟가락. 소고기 다시다. 고추장은 많이 안 넣습니다. 국물이 너무 탁해지기 때문에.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요리할 때 계량을 좀 하시는 편인가요?
아니 그냥 눈대중으로.
어,
처음에 설탕 살짝 넣었죠?
자, 지금 조금씩 더 넣어야 돼. 이러면서 원래 간 맞추는 거예요. 다시다도 조금 더.
케첩 왜 넣죠?
케첩을 넣으면은 감칠맛하고 약간 어렸을 때 먹은 새콤달콤한 그 새콤을.
네. 아.
끄덕.
아, 이게 그 저번에 그 사단에 만든 베트남 고춧가루를 또 썼네.
맞아. 매운 거. 아, 매운 거. 퍼지. 아, 저 헛구역질 있습니까? 아, 이게 맛있나? 사실 이거 그냥 있길래 한번 사봤는데 살짝 먹어봐야겠다. 아, 생각했어. 얘는 좀 이따가 소세지를 좀 하겠습니다. 아까 요거 요만큼만 들어갑니다. 화유.
이제쯤에 떡을 이렇게 떡을 넣어야지 여기서 전분기가 나와서 걸쭉한.
생각했어. 얘는 좀 이따가
불이 좀 약한 것 같은데.
여기 8888이 안 끓는데?
아, 좀 안 끓긴 하네.
저희 엿다가 뻗어볼게요.
저기 쟤는 뭐 써?
일단 넣었어.
버너를 하자마자 지금 떡볶이가 끓고 있어요 지금. 혹시 이거 소시지 좀 먹어도 되나요?
안 돼요.
왜요? 왜 웃어요?
<laughs> 야, 내가 너 청어로 불렀어? 끄덕.
지금 색깔만 봤을 때 이쪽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지금 그렇게 보고 있었었는데요.
네, 색깔이 이쪽이 훨씬 더.
네.
이거 뭐예요?
아, 이거 네, 꽃이요.
팥꼬치 먹나요?
네.
내 동생이 팥꼬치 먹고 있다. <laughs> 자, 중간 맛평가입니다.
아니, 간을 한 번 더 해야 돼, 간.
이거 여기서 잘 끓기만 하면 맛 쫙 배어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끓여야 되는데 조졌다.
네.
근데 향만 살짝 느끼게 네. 야, 땡상아, 밥 먹어 너가.
내 생각 똑바로 안 해?
어?
이게 졸여지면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지금 이슈가 있어요. 불 이슈 때문에 살짝 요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대신 시간을 좀 충분히 주세요. 저희 진짜 불이.
네, 알겠습니다. 시간을 충분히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양해 구하겠습니다. 네.
형주 형은 다진 마늘 안 넣지만 저는 살짝 넣습니다. 진짜 조금 넣을게요. 왜냐면은 삭았어요. 뭔 말인지 알죠? 완전 진해진 다진 마늘. 이런 거 많이 넣었다가는 부대찌개 돼버려. 자, 킥 들어갑니다.
맛이.
킥. 치즈. 위에다가 모짜렐라를. 끄덕.
자, 이렇게 해서 두 요리사의 떡볶이가 완성됐습니다. 자, 서로 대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아, 일단은 비주얼로 봤을 때 제가 치즈가 올라가서 비주얼로는 이겼다고 볼 수가 있죠.
치즈를 먹는 게 아니라 떡볶이를 먹는 거죠. 강조할 게 치즈밖에 없으신가?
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떡볶이 색깔도 이제 되지 않았나.
에이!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심사위원분들 지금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놓인 떡볶이가 저희 멤버들이 만든 떡볶이인데 마음에 드는 떡볶이와 그 이유를 생각하면서 음미 후에 투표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자신 있으신가요? 네! 자, 그러면 바로 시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으세요?
이 매운 이 단맛.
약간 엄마가 만든 맛?
자기가 맛있는 떡볶이 지금 머릿속에 지금 잘 심사하고 계신가요? 드시면서? 네. 그려주고 계세요? 네. 나 몇 번이다! 머리 떠오르시나요 지금? 네, 알겠습니다. 일단 식사 시간 충분히 갖고 나서 바로 투표 갖도록 하겠습니다.
끄덕.
자, 이렇게 해서 투표 준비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몇 번 고르셨는지 기억하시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이 맛있게 드셨던 1번 요리사부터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1번 요리사 나와주세요! 네, 1번 요리사는 바로 배말랭 씨였습니다.
근데 1번 진짜 맛있긴 했어.
자, 2번 요리사 나와주세요. 네, 핫식당의 송영주 씨였습니다.
어디 갈까요?
자, 두 분 이쪽으로 오세요. 자, 그러면 발표해주세요.
네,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야, 제
2번!
2번! 2번!
2번! 2번 두 표 나왔습니다.
2번!
2번! 자, 2번 3표 나왔어요. 2번! 4표 나왔어. 잠깐만.
2번!
2번! 5표? 아니, 5표. 몰라요, 아직!
2번!
야야야! 잠깐만!
아니, 당선 확정이야.
이거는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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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나왔어, 1번!
아, 졌다.
2번! 2번! 1번! 자, 이렇게 해서 8대 2로 핫식당 송영주의 승리입니다! 이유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2번이 이긴 이유, 교회 떡볶이 맛 친근해서 좋았다. 파가 많이 들어가서 식감도 good! 너무 세게 말해서 그랬는데 누군지 몰라요. 이거 비밀 투표라서. 너무 MZ인자 치즈만 넣어서 별로였고, 근데 해물 비빔소스 맛이 나서 별로였어요. 야, 비밀 투표야 개야!
아니, 아까 얘가 말했잖아.
자, 2번 맵기 정도와 간이 적절해서 좋았다. 섹시 푸드라고 써있어요. 그리고 자, 1번 더 많이 매웠고 마늘 맛이 본연의 떡볶이 맛을 방해했다.
마늘.
자, 더 맛있는 점 2번 확실히 맛있는데 시장 떡볶이 맛, 할머니가 판매할 것 같은 그런 느낌. 맛없는 쪽 마늘 맛이 너무 강해서 손이 안 가요.
아, 마늘이 뭐 문제가 있었나?
고춧가루가 굵어서 뻣뻣해요.
똑같은 고춧가루 썼는데?
자, 2번.
양이.
저기요. 저기요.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자, 2번 좀 더 감칠맛 나고 양배추의 아삭함과 단맛이 잘 어울림. 알싸한 마늘 맛이 취향에는 안 맞음. 건우 거 1번 맛있었다. 시중에서 판매하는 맛. 2번 너무 자극적이다. 자, 1번 마늘 맛이 좋고 개인적으로 토핑 치즈를 좋아하고 그리고 더 매콤해서 좋은 엽떡 같아요. 박수 한번 주세요. 먼저 우승자 소감부터 여쭤볼게요.
아, 네.
아까 예상하셨다고 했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아니, 떡볶이는 기본이에요.
의외로
아니, 그러니까 화요는 처음 봤다, 떡볶이에.
와, 정말 아쉽게 패배한 우리 배말랭 씨.
아, 자, 마늘만 한마디 할게요. 제가 패배 인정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마늘이 나도 꺼낼 때부터 얘가 오래돼가지고 노랗더라고요.
마늘 빌런.
그래서 고민을 진짜 많이 했는데 이 형이 마늘을 난 안 넣어 이래서 내가 일단 넣긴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laughs>
그래서 진짜 조금 넣었어요.
아,
진짜 조금 넣을게요. 왜냐면은 삭았어요. 뭔 말인지 알죠? 이런 거 많이 넣었다가는 갑자기 부대찌개 돼버려.
마늘 빌런 배말랭 씨의 마지막 소감이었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아, 근데 별명이 두 개 생겼어. 해물 비빔 빌런이랑 마늘 빌런이래.
그 두 명 남으세요. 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